컨트롤러는 패턴 일 번, 패턴 이 번이 있어요. 그래서 그 패턴 일 번에다가는 초벌을 저장하고 패턴 이 번에다가는 제벌을 저장해 놓고 나중에 패턴 일 번, 이 번만 선택해 가지고 시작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네. 네. 네.
지금 제가 설명드릴 거는 그 패턴의 온도를 그 입력하는 거, 시간, 온도 시간 입력하는 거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실 때마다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 입력할 때 하시는 거니까 이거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처음 초기 화면이거든요, 여기가.
네.
그래서 위에 흰색 글씨가 실제 가마 내부의 온도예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가장 중요하죠. 이제 가마 온도 보실 때. 이 처음 초기 화면에서 파라메타 버튼이 여기 있는데 이걸 길게 삼 초 누르면 중간에 오픈 모드가 나와요.
음.
그 모드가 나올 때 상하 좌우 삼각형이 있는데 오른쪽 삼각형 한번 살짝 프로그램이 나와요.
네. 네.
피알오지엠은 동그란 게 세트키예요. 세트키 눌러서 여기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피티엔오 패턴 넘버를 설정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아까 패턴 일 번 있고 패턴 이 번이 있다고 했는데 일 번이 깜빡일 때 세트키로 들어가면 일 번으로 가는 거고 패턴 이 번으로 가려면 위에 삼각형을 눌러서 이로 하고 세트키 누르면 이 번으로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 번부터 해볼게요. 일로 하고 세트. 여기 피티엔오라고 써 있는 거에 공일 패턴 일 번이라는 얘기고 에스이지엔오는 세그먼트 넘버라고 해서 이 패턴의 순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온도를 입력하는 순서인데 영 번이니까 첫 번째부터 위에 삼각형 눌러서 일로 하고 세트. 그러면 이제 패턴 일 번에 세그먼트 넘버 일 번. 그러니까 패턴 일 번의 첫 번째 티에스피는 설정 온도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패턴 일 번의 첫 번째 설정 온도를 일단 입력을 하라는 건데 여기가 소수점 단위가 하나가 있어요. 백 점 영이에요. 천이 아니라. 그럼 항상 온도 바꿀 때는 세트키를 눌러가지고 숫자를 깜빡이 한 다음에 좌우 요걸 이동을 해가지고 원하는 단위에서 위아래 삼각형으로 온도를 올리고 내리시면 돼요.
아. 음.
초벌 보통 팔백 도 많이 하시니까 팔백 도로 해볼게요. 팔백 도, 팔백 점 영.
네. 네.
자, 깜빡이 때 항상 세트키 눌러서 입력을 끝내고, 그 패턴 일 번의 첫 번째 설정 온도는 팔백 도 입력이 됐고, 그 다음에 시간을 입력을 해야지 돼요.
네. 네.
팔백 도까지 올라가는 시간. 온도 다음에 아래 삼각형을 한번 누르면 타임이 나와요.
네.
그것도 첫 번째 해당되는 시간이니까 여기다가 소수점 단위 앞 단위가 시간 D가 분이에요.
네.
지금 테스트 하려고 제가 영 점 영삼, 삼 분으로 이제 한 건데 세트키 눌러가지고 팔백 도까지 올라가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일곱 시간으로 할게요. 칠 점 영영, 일곱 시간.
네. 네.
깜빡일 때 세트키.
예.
그러면 이제 패턴 일 번은 온도와 시간이 지금 저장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초벌로 이게 저장이 됐으니까 이건 놔두고 그냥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패턴 이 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아까 이 패턴 일 번으로 들어갔는데 이로 가려면 위에 삼각형 눌러서 이로 하고 깜빡일 때 세트키. 여기가 이로 시작이 되죠.
네.
이의 에스이지엔오 순서 첫 번째 위에 일로 하고 세트. 첫 번째 설정 온도를 여기다 입력하라는 얘기예요.
보통 도자기, 도자기 하시는 거죠?
네.
보통 천이백오십 도 많이 쓰니까 예, 재벌이죠.
재벌이요. 예. 예.
패턴 이 번은 재벌이에요.
네.
천이백오십 도로 온도를 하고 아래 삼각형 누르면 시간, 타임이 나와요. 여기에다가 첫 번째 해당되는 시간을 입력하는 거고, 이 온도를 입력하려면 세트키를 눌러서 깜빡이게 하고 자 커서 이용해 가지고 시간을
제가 몇 시간 하던가요, 재벌은?
보통 아홉 시간 삼십 분 구 점 삼공 입력됐으면 세트키.
음, 음, 네. 네.
재벌 같은 경우에는 유지 시간을 한 십 분 정도로 입력을 해줘야지 돼요. 끓어주는 시간. 그래서 두 번째 단계 가가지고 여기서 오른쪽 삼각형 누르면 티에스피 이 번이 되죠. 아까 일 번이었는데 이 번째, 두 번째 온도는 천이백오십 도 그대로 놔두고 타임 두 번째 시간만 여기다 유지하고 싶은 시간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지금 처음에 입력할 때는 점만 나오는데 점 나왔을 때는 세트키 누르고 깜빡이기 한 다음에 위에 삼각형 숫자가 나와요.
몇 시간 유지죠?
그러면 유지는 보통 한 십 분 정도, 십 분에서 이십 분 하니까 우선 십 분 정도 해볼게요.
음,
영 점 일공. 이 십 분이에요. 십이.
네.
자, 깜빡일 때 세트키.
세트.
그러면 이제 패턴 일 번, 패턴 이 번 저장이 된 거예요. 지금 얘는.
음,
따로 여기 들어가서 바꾸지 않는 이상 패턴 일 번이랑 패턴 이 번은 아까 입력했던 대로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제 다 된 거고, 이제 다 됐으면 이 디스플레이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처음 화면으로, 초기 화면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음, 네. 네.
이제 항상 키면 요 화면이 나오는데, 이제 평상시 키면 이제 이 화면에서 내가 초벌 될지 재벌 될지를 결정을 이제 하신 다음에, 초벌 떼려면 이 패턴 넘버 일 번으로 하셔야 되겠죠.
음, 네.
일 번이 아까 초벌이었으니까.
음, 네.
지금 이제 초벌이 일 번으로 돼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시작 버튼 누르면 초벌이 작동이 되는 거예요.
음,
재벌 떼고 싶으면 얘를 이 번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네.
얘를 바꾸는 법은 피티엔, 패턴 넘버 약자예요.
음, 예.
피티엔 누르면 여기 깜빡이죠.
예.
위에 삼각형 눌러서 이로 하고 깜빡일 때 세트키.
음, 네.
이가 준비가 된 거예요. 깜빡이지 않으면.
예.
여기 시작 버튼이 런 버튼이거든요. 런.
어, 시작.
얘를, 네, 시작 버튼이 항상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얘를 길게 누르면 요 알에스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데 여기 없어지고 위에 피알지가 프로그램에 초록색 불이 들어와요.
예. 예. 네. 예. 네.
옆에.
음,
그리고 왼쪽 상단에 대각선 바가 하나 떠요. 이렇게 온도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한다.
음,
그리고 한번 눌러볼게요. 런 키 시작 버튼 길게.
예.
자, 이렇게 대각선 바, 여기 피알지 프로그램에 초록색 불이 들어왔죠. 그러면 이제 이 재벌이 패턴 이 번이 시작이 된 거예요. 이제 다 꺼지게 되면 요것도 없어지고 요것도 없어지고 여기 아까 알에스에 빨간 불만 들어오게 돼요.
네.
이 상태로 돼요. 다 끝나면 이제 그러면서 온도가 자연 냉각으로 쭉 식은 다음에 이제 다 식은 다음에 김을 꺼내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일 번으로 하면,
일 번으로 바꾸려면 피티엔 버튼 눌러서 요 깜빡일 때 아래 눌러서 일로 하고 세트키, 시작 버튼, 런 버튼 길게 누르면 이건 초벌 일 번이 작동이 되는 거죠.
음, 네, 셋, 셋,
그러니까 패턴 일 번은 초벌, 패턴 이 번은 재벌만 이제 기억하고 계셨다가 이 피티엔 눌러서 일 번, 이 번만 바꿔서 런 시작 버튼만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이러면서 전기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음, 이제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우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지금 여기 가마 여기 마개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수분구라고 해서 구멍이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초벌이든 재벌이든 한 삼사백 도까지는 열어두세요. 이 마개는. 그래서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 일로 수분이 이제 배출이 되거든요.
선생님, 그, 시작할 때 이걸 열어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네, 처음에 초벌이든 재벌이든지 요거 열어놓고서요.
아, 막지 말고.
예, 막지 말고. 이 처음에 수분이 빠져나가야지 돼요.
막으면 어떻게 되죠? 네.
이게 초벌 김을 넣든지 재벌을 넣든지 수분이 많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그 기물의 수분이 이제 열을 받으면서 수증기처럼 나오니까 한 삼사백 도 정도까지는 다 열어놓고 떼시고 그 이후에 이제 닫으시면 돼요. 어, 온도가
다 끄고 나서,
삼사백 도 여기 온도 보시고 사백 도 정도 되면 닫으시면 되는 거예요.
예, 사백 도부터.
예, 이거 딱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그 사백 도 뭐 전후 닫으실 때 이 옆쪽에서 한번 봐보시겠어요?
음,
여기 보면 이 벽돌과 벽돌 사이에 세라믹 울이라고 이 통 같은 게 있죠? 여기 고온 단열재인데요. 이거를 이제 돌려서 쟤를 밀착을 시켜줘야지 돼요. 열이 안 새게.
네,
근데 이게, 이게 너무 세게 조이면 저 벽돌끼리 이게 압력이 강하게 가면 벽돌이 깨질 수가 있거든요.
예.
저 울이 약간 이렇게 눌려질 정도만, 한 이 정도만 하면 돼요. 안 새니까 열이. 너무 세게 잠그지 마시고 약간 눌려질 정도까지만 돌려줘서 잠가주시면 돼요.
그리고 선생님, 아까 이거 할 때 저희가 이걸 딱 세팅해 놓고 도자기 넣어놓고 가버리거든요.
네.
다음날 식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렇죠.
그러면 중간에 이걸 제가 못 빼잖아요. 이거 못 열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굳이 열 필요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음,
오셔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이제 끝나면 얘가 이제 온도가 좀 좀 식을 거란 말이죠.
음,
그럼 그 다음날이나 오셔가지고 이제 온도 보시고 이제 그때 마개를 그때 좀 열어 놓으시면, 저온에서는 좀 천천히 식기 때문에 저온일 때 좀 열어 놓으면 조금 더 빨리 식긴 하죠.
네, 음, 네. 음.
이제 구멍을 저 구멍을 열어놓으라는 소리인 것 같구만.
이게 사백 도부터 닫으라잖아. 근데 우리가 중간에 없으니까 못 닫잖아.
아니, 그러니까 다 되고 나서 저 온도 보고 구멍을 온도가 이제 완전 영이다 그러면 구멍을 굳이 뭐 열 필요 없지만은 좀 어정쩡하다 그러면 구멍을
음, 음. 열, 열 필요.
그렇죠.
열어놓으면 서서히 온도가 떨어지면 그 다음에 예, 열어 어, 열라고 이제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음, 음, 그건 알겠는데 우리가 중간에 못 열어놓고 사백 도부터 이거 못 하니까
예. 아, 그, 그건 안 되지. 그거는, 그건 하고 가야지.
아, 만약에 가마 킬 때
그건 하고 가야지. 예.
사백 도까지 언제 기다려?
사백 도까지 그 기다릴 시간이 없으면 가실 때까지는 열어놨다가 가실 때 닫으세요.
오래 걸리죠, 사백. 네,
몇 도가 됐던.
상관없어요.
예, 아니 뭐 더 열어주는 게 좋긴
음,
음, 못 기다리니까.
하지만 꼭 이것 때문에 예, 시간이
음,
음, 음, 그냥
안 맞으면 그냥
음.
해버리라고?
닫고서 그냥 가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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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어놓고 가시지 말고 항상 닫아야 돼요, 이게.
아, 그 구멍을 닫아야 된다.
예. 이게 열어놓으면 이게 열이 바깥으로 나오니까.
아, 음. 열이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아.
한 시간이라도 막 시작할 때 열어놓은 게 낫겠네요.
예, 예, 그렇죠.
음.
음,
그리고 그 이게 왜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저녁 때 올 것 같아. 이게 이제 이게 내화판이에요. 이 안에다 놓고 쓰는 건데
음, 음,
네.
이 내화판 놓는 거는
넌 하는 방법은
지금 요거는 이제 지주거든요. 그래서 이, 이 사각형 모양으로 된 건 바닥에 까는 거예요.
바닥에.
이 삼각형 모양으로 항상 세 개만 놓으시면 돼요.
음,
그리고 요 내화판은 요 하얀 게 위로 가게, 그 길, 길다란 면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장 바닥을 항상 깔아놓고 쓰세요.
하얀 게 위로. 네. 네. 항상 깔아놓고, 기, 기본으로, 해.
예, 바닥을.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이렇게 지주가 있어요. 여기가 항상 그 여기 놓던 자리에다가 놓으시면 돼요. 기둥이에요, 얘가.
기둥.
그래야 판을 또 얹을 수가 있겠죠.
네.
이 가운데 아까 삼각형, 예, 항상 세 개가 제일 안전하거든요, 이게.
아, 네 개를 안 하고 꼭 삼각형이구나. 음, 네 개보다는.
예, 끄덕끄덕 안 되니까.
음, 네.
만약에 높이가 안 맞을 경우에는 이, 이 지주 높이별로 해서 얹으시면 돼요.
네, 안 맞다. 그러면, 음,
높이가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이 판을 또 얹고 또 지주 이렇게 세우고 또 판 얹고 그렇게 해서 쭉
네. 음,
음,
싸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가 센서거든요. 얘가 온도 측정하는
잠깐만.
음.
네.
센서니까 얘가 그 세라믹 애관으로 감싸져 있어 가지고 넣었다 뺐다 할 때 충격 주면 깨져요. 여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아, 좋으신, 음.
조심해야 되겠구만.
약하니까.
그럼 만약에 이게 깨지면 다시 수리 에이에스 받아야겠네.
예, 그건 나중에 뭐 수리하시면 돼요. 뭐 깨, 뭐
예, 예.
<laughs> 깨지,
깨진다고 뭐 당장 안 되는 건 아닌데
네.
에, 깨지, 안 깨지게 해야지.
조심해서 쓰시고.
그 빨간 걸 뭘 치, 저기,
그리고 이제 이 가마는 처음 새 거래 가지고 패턴 이 번 재벌로 한번 공가마를 떼줘야 돼요.
음, 한번 그냥, 그냥, 아, 에,
예, 그 불순물 태우고 바인더 태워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패턴 이 번 천이백오십 도짜리 프로그램으로 한번 아무것도 넣지 않은 상태에서 런을 눌러가지고 작동을 시켜주세요.
예. 넣지 말고 그냥, 음, 몇 시간 정도요?
그거는 아니 그거는 이제 아홉 시간 반
이 아까 아까 아홉 시 반, 반.
아,
정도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을 돌려주는 거예요, 한번.
음, 아, 그 정도? 어, 한번, 음,
그래서 이제 한번 그 바인더 불순물 딱 한번 태워준 다음부터 초벌 재벌 쓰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러면 지금 한번 해보시죠. 지금.
아니, 선생님, 어차피 이거 지금 끌 거니까 그냥 그걸로 대체하면 안 돼요.
네.
초벌, 재벌 어차피 할 거니까.
네.
그걸로 해도 되죠.
그걸 해도 되죠.
아, 기물을 안 넣고 공가만.
아, 아, 비,
아, 그걸 해줘야 돼요. 공감하로.
예, 아무것도 안 넣은 상태에서.
음, 음.
아,
왜냐면 아내가, 음, 음,
왜냐면 그 열선을 한번 코팅하는 개념도 있어가지고요.
네.
음,
이게 그 기물이 들어가 있으면 거기서 나온 수분이라든지 가스 같은 게 오염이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무것도 안 넣은 상태에서 한번 재벌로 떼주는 거예요.
음, 뭔 말인지 알겠네. 음,
그리고 이 환원가마 하셨잖아요.
예, 예.
이 환원은 나중에 엘피지 가스 연결하셔야지 되거든요.
예?
어디다 연결합니까? 여기?
지금 여기 배, 가스통이랑 엘피지 여기다 연결을 하셔야지 돼요.
예, 예, 예,
그 가스통이랑 이제 뭐 그게 있어야 되겠죠.
음, 음,
근데 이건 야외래 가지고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음.
아니, 선생님, 천이백오십 그냥 그걸로 끝내면 안 돼요. 또 가스 넣어야 돼요.
이건 이제 환원, 어, 환원, 어,
아니 이번에 말고 나중에 환원 떼시려고 할 때 환원 가마를 구매를 하셨으니까
네.
어, 이게 지금 환원가마야.
이제 만약에 가스를 안 떼면 일반 전기 산화가마로 쓰시는 거고, 환원을 떼려면 이 엘피지 가스를 나중에 좀 이용을 해서 이 버너에다가 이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얹혀주면 이 안으로 이제 이 버너에 가스가 들어가요.
예, 예. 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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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 가스가 이제 보통 이게 불꽃이 나오잖아요.
예, 예.
그럼 그 불꽃이 안을 가마 안에 들어가 가지고 가마 안에 산소를 이렇게 태워요. 그러면서 흙의 색깔을 조금 바꾸는 거거든요.
아니, 그러면 사장님, 그러면 이거 가스를 그냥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 안에 지금 불이 붙었으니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불 안 붙이고 그냥 집어넣는 겁니까?
그렇게 해도 붙어요. 이, 이게 불을 붙일 때는 한 구백오십 도, 이 저기 온도계 구백오십 도 정도 때 이거, 이거를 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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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버너를 이렇게 얹은 다음에 밸브를 이제 연결됐으니까 여기 최종적으로 이 밸브를 살살 열어주면 이, 이 가스가 이렇게 흐를 거 아니에요.
얹은 다음에 밸브만, 예, 예, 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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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일로 가스가 나오면서 불이 붙어요.
음, 어, 다시 역, 하진 않겠죠.
자동 점화가 돼요. 예, 그러진 않고요.
아, 예.
그렇게 되는데 여기 이거 불을 가스만 붙여준다고 불이 붙는 게 아니라 불이 붙긴 하지만 요, 요 뒤에 요게 산소 조절해주는 레버예요.
음, 음. 예, 산소.
예, 얘를 잘 이렇게 어느 정도 딱 맞춰주면 이 불꽃이 파란 불꽃이 띄어요.
예, 예. 근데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여기 불꽃을 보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얹어 놓으면 불꽃이 보여요.
아, 음, 아, 아,
이렇게 요거를 불 붙인 다음에
음,
예,
살짝 어느 그 위치에 딱 대면 딱 적당한 산소가 들어가 가지고 불꽃이 파란, 빨간 불이 들어가면 안 되고
음, 음, 음.
아,
그, 그러니까 이, 저기 이거는 천이백 도 이상 더 높게 온도를 올리려고
파란 불이 들어가야 돼요.
이러고, 가스.
하는 거군요.
아니, 그런, 그런 개념보다도 이게 이 가스불 붙일 때는 환원을 뗀다고 인, 인식을 하셔야 돼요.
네.
환원불 내가 뗀다.
음,
산화불 떼는 거는 가스를 안 붙여요.
음,
음,
그냥 곧바 이거 없이 그냥 쭉 올라가서 천이백오십 도까지 떼는 거고,
음, 음,
음.
내가 오늘 환원을 뗀다는 거는 이게 구백오십 도 정도에서 버너를 넣고 점화를 시키는 거죠.
음, 음, 음,
이 버너에.
음, 음, 음. 그러면 기물이 어떤 그 다른 어떤 아
흙이 색상이 바-, 바뀌어요.
아,
옛날 이제 고려청자 같은데, 예.
고려청자 같이 예, 그래서 그때 막 아, 맞아
아,
그리고 이제
영화에서 보면 음,
아,
이거는 얘로 이 압력계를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조절, 조절계야. 가스 압력.
음, 음, 음.
이 바늘이 지금 여기 영에 있는데 영이랑 영 점 영일 가운데,
예, 예. 가운데 영 점 오 정도.
예, 영 점 오겠죠, 가운데가.
어, 어, 예, 예.
그 정도 이렇게 요 앞에 있는 요 육각 볼트를 돌리면, 오른쪽으로 돌리면 가스가 이제 많이 나오는 거고, 반대로 돌리면 적게 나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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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거를 조정해 가지고 요 바늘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음.
가스 압을 조절해 주는 거니까.
음, 그, 예, 아, 그게 영 점
네.
그죠?
영오
여기 첫 번째
중간 지점,
정도를 어, 어, 어,
가운데 중간 정도에 맞춰주고,
중간 지점이 좋구나.
어, 어, 어,
그 다음에 요거를 조정해 가지고 불을 파란색 불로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음, 음, 조정, 예,
에어만.
음, 음.
예, 이제 알겠네.
예.
예.
이것도 이제 몇 번 하셔야지 그러지, 뭐
아, 예.
그죠. 맨 처음 뭐, 뭔
처음에는,
막치, 막치
말인지 모르겠네.
예, 처음에는 잘 안 되시죠.
건물이, 어, 폭발할 것 같아서, 예, 이제.
예.
<laughs>
이렇게 고려 청자 그런 거 할 때만 이게 필요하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 도자기는
어, 아,
예, 일반 산화방할 떼시면 돼요.
그냥 그냥 산화만 하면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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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그렇게 쓰시면 돼요.
네,
이제 다, 그, 예,
겸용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 효율이 좋죠.
네, 네.
음, 야, 로폼, 멋있다.
그리고 아까 항상 닫을 때 너무 꽉 끝까지 돌리지 말고 약간 그 중간 닫을 때가
음, 음, 음.